오늘요? 블루 드래곤 어워즈.
위스타는 올해 엠비씨 드라마 운빨로맨스, 제수호로 활약 뇌생남 씨이오룩 심쿵 유발 남칠룩 갖고 싶은 놈 코룩 등 남자 패션의 정석을 다시 쓰는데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 상을 드립니다.
아,
네이버에서
이건 뭐예요?
초콜릿이요. 네.
아니, 사진인가요? 영상?
네, 영상이에요.
아, 영상이에요? 네. 고맙습니다. 네. 네. 스타일리스트 임혜림, 그 카메라 뒤에 있는 스타일리스트 임혜림 씨, 네, 많이 고맙고, 어, 같이 옆에서 해준 그 우리 막내 친구들도 굉장히 고맙다. 네, 아, 또 그 제가 고마워하는 친구가 또 바로 뒤에 있어가지고요. 네, 그래가지고요. 아, 그리고 또 이게 제가 알기로는 투표로 하고 있다고 해가지고, 아, 또 엄청난 투표를 해주신 저희 팬 여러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네, 맞아요. 네, 엄청난 투표를.
고맙습니다. 늘 제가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는 심플하게 입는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거기에 얹으면 어, 꾸민 듯 안 꾸민 듯, 잘 입는다는 소리는 못 들어도 못 입는다는 소리는 듣지 마세요 정도일 것 같습니다. 오늘은 그 날씨가 굉장히 갑자기 추워졌잖아요. 그래서 뭐 주변에 감기 걸린 친구들도 많고, 어, 한데 제가 이 벨벳 소재를 선택함으로써 좀 따뜻한, 요즘 뭐 뒤숭숭해서 더 추위를 많이 느끼실 것 같아요. 그래서 따뜻한 소재로 좀 보는 이들에게도 좀 따뜻함이 좀 전달됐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벨벳 소재를 했습니다.
치명적인 류준열 가면짤의 어질. 달콤한 초콜릿보다 더 중독성 있는 비주얼만큼 마음도 훈훈한 배우 류준열과의 만남으로 복면 에디터의 마음도 잠시나마 따뜻했답니다. 하트 뿅뿅. 셀럽스픽 어플리케이션과 에스엔에스에서 라이카 소포트로 찍은 단 하나뿐인 류준열 폴라로이드 이벤트가 진행 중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